원래 음향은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것 아닌가요?
아, 헷갈려. 오늘은 세종시에서 MBC 미니 콘서트 오롯이당신 촬영합니다.
1 hour later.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철저히 하고 있어요. 다 띄어앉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많은 양의 케이블이 연결이 됩니다. 무대 바닥을 깔고 있습니다. 지금 무대 바닥. 키보드 모니터에다 새로 줘서 두 개만 들어오게. 진짜 매번 하는 거지만 진짜 새롭지 않냐? 항상 새로 뭔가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잖아.
원래 음향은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것 아닌가요?
아, 헷갈려. 이제 얼추 세팅은 다 됐습니다. 이제 단계 단계로 얘가 메인 두뇌 역할을 해주는.
아까 마지막 번호가 뭐였지?
좀 더.
모니터에, 스피커 모니터에도 이렇게 볼을 들어오게, 카메라 이쪽에. 이거 서서 안 돼? 서서 안 돼?
저 못 들었어요.
너무 높지 않나?
서서 건지 앉아서 건지 꼭 맞춰줘야지. 밝은데? 이거 그림자 때문에 그런데?
자, 이제 콘솔 패치하러 갑니다. 패치를 하고 켜서 MC, 게스트. 때문에 항상 측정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니까 일단 재시고.
충전 시간이
36.2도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고생했어. 여기 담당 PD님 저기 계세요. 담당 PD님. 오롯이 당신이라는 프로그램은 되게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누구 막 놀고 막 이러는 게 아니고 정말 사회에 공헌하신 분이나 어떤 이슈가 되셨던 그런 분들한테 오직 한 분, 두 분만 모시고서 하는 작은 콘서트입니다. 꼭 봐주세요. 구독해주시고 대전MBC.
이거 뭐 꽂아져 있는데?
어떤 거? 어떤 거? 그거 뭐야?
14요.
14는 내가 썼다니까? 마이크를 저쪽 splitter로 먼저 보냈다고. 14는 네가 굳이 안 건드려도 되잖아. 네. 저쪽에서 꽂아주기만 하면 되지. M, T, R, L. 여기는 K 컴퓨터, 컴퓨터. 오케이, 이렇게 하면 다 됐다.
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하루만 편안한 널 만나러 가는 길에 설렘 작은 바람처럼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 어디라도 다 좋은 걸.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밝아 청주다 청춘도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늘 거닐던 이 거리 깊숙한 다정함 고개 돌려보면 네 얼굴 나도 모르게 웃고 해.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밝아 참 좋다 청춘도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멋진 날이야, 멋진 일이야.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 손잡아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라 입 맞춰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라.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청춘. 네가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꽤 오래된 스니커즈 걸음아 편한 널 만나러 가는 길은 밝은 멋진 오늘이 기다려.
감사합니다.